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 그래도 지금 우리 오실 때 보셨지만 마당 출입구에 포터가 많이 세워져 있었죠. 예, 신차들이 그 차를 저희가 확보를 많이 해놨습니다. 대략 한 20대 정도를 저희가 확보했거든요. 요 뒤로는 지금 경유차가 이제 다 완전히 단종이 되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20대를 확보해 놨고요. 모든 분이 LPG는 경유차보다 힘이 없다 이래서 저희가 계속 보류를 많이 했는데, 현대에서 이번에 뭐 가스지만 LPG지만 힘이 좀 더 좋게 개발을 했다 합니다. 그래서 그 차가 뭐 나오면은 저희도 바로 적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 LPG는 지금 현재 충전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대도시에는 어느 정도 충전소가 있는데 시골에 가면 그렇게 충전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게 조금 에러인 것 같아요. 지금 경유차는 뭐 그냥 이 생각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기름 연료가 없어지지 않는 한, 그러니까는 뭐 휘발유 차량이나 이런 차량이 없어지지 않는 한은 경유차가 지금 오히려 뭐 조금 더 희소가치성이 더 안 있겠나. 또 특수차잖아요. 캠핑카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이제 시골이나 아니면은 좀 외곽지에 많이 다니다 보니 오히려 외곽지에 LPG 충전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경유차만큼 이렇게 편하게 주유할 수도 있고, 뭐 그 주유되면 또 그가 보일러를 틀고 이렇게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좀 저 개인적인 생각은 또 희소 가치를 좀 더 낫지 않겠나. LPG는 아무래도 조금 한계가 있지 않겠나. 예, 뭐 기존 포터에다가 가스 연료만 바꿨기 때문에 그거 바꾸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는 것 같고, 그 차량 힘이 뭐 똑같다 이러면은 바꾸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계획을 하고 있고 개발하고 있는 거는 카는 기존 670이 나와 있기 때문에 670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는 식으로 계속 추후적으로 개발을 할 거고요. 다음에 이제 이베코입니다. 이베코는 저희가 누차 계속 몇 년 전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걸 기다리시는 분한테 너무 송구스럽고 이렇지만 지금은 이제 우리 디자인하고 계시는 교수님하고 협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만간 200호도 선을 안 보이겠나 싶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200호 칸 560, 640 사이즈는 계속 이런 식으로 갈 것 같고요. 계획하고 전개할 것 같습니다.
네, 카는 지금 670이 나오잖아요. 두 분이 다니실 수 있는 짧은 차를 많이 이런 문의도 많아서 짧은 것도 저희가 계획은 있습니다. 그러나 앞차에 앞에 말씀드렸던 그게 다 끝나면은 그거 차후로 이제 개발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여러 군데 납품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희가 마음만 먹으면 금방금방 만들지 않겠나 이렇게 보이는데, 또 이제 이 숨은 그 안에 기술을 또 이어서 이러려면은 테스트 과정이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요. 그 670은 테스트를 어느 정도 많이 했단 말입니다. 짧은 거는 또 테스트 과정을 거쳐서 그렇게 출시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670에는 견인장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왜 뭐 기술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그렇진 않고요. 무게 때문에 안 됩니다. 네, 무게 때문에 이 견인장치 달면은 그 무게가 나갑니다. 저희는 작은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법 테두리 안에서 모든 거를 하려 합니다. 그래서 물론 670에는 뭐 태양광도 1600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제가 얘기했던 검사 받으실 때의 무게 때문에 저희가 권장하는 거고, 만약에 그 정도의 무게를 빼고 내가 견인보를 달겠다, 그건 가능하겠죠. 그러나 일단 무게 때문에 저희가 견인보를 하진 않습니다. 요즘 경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별로가 아니고 많이 안 좋아요. 많이 안 좋고, 저희가 그래서 경유차를 지금 보유를 많이 하려고 현대에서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마당에서 보셨지만 저희가 지금 한 20대에서 30대 정도를 확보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확보해서 계속적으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계약을 받으면은 계약금 100만 원만 받고 있습니다. 확보된 거기 때문에 100만 원 받고 나중에 이제 인도할 때 바로 잔금을 다 받는 걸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많은 캠핑카가 있겠지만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도 물론 분업화를 이제 했지만 더 전문화적인 분업화를 해놨습니다. 영상에는 전기, 가구, 외판, 차량 관련돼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시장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경유에서 LPG로 바뀌는 차량도 나오고 이러다 보니 계속 여기에서 머물지 않고 계속 개발을 하는데요. 640, 560도 계속 그런 식으로 개발을 할 거고요. 저희가 손대는 칸 같은 것도 계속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올 예정에 있는 이베코도 개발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물론 출시를 해야지 개발을 하겠지만 옛날에 이베코는 원래 출시를 했어요. 저희가 했는데 그걸 계속 따듬다 보니까 디자인, 신기술, 옵션에 적용되는 부분 이런 것 때문에 곧 출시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형 캠핑카, 그 다음에 중형 캠핑카, 소형 캠핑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분합해서 디테일하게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게 조금 많이 해소됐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또 궁금하면은 또 이렇게 찾아오셔서 찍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캠핑을 떠나시는데 날이 너무 춥습니다. 그래서 몸 건강히, 그 다음에 캠핑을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걸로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